안녕하세요. 통통 패션 유튜버 LPD입니다. 오늘은 daily하게 입기 좋은 가을 룩북을 준비해봤어요. 첫 번째 룩은 공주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캉캉 원피스 나시 버전으로 리본으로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이 나왔어요. 기장감 딱 적당하고 thigh-high 부츠 신으면 가려지는 느낌 정도? 너무 짧지 않아서 잘 입어지더라고요. 리본끈으로 기장 조절도 가능해서 키가 크셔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 이너를 뭐를 입으시냐에 따라 느낌이 많이 다른데 저는 목 부분 물결치는 기본 반목 이너티를 매치해주었습니다. 얇은데 따뜻한 느낌이라 손이 자주 갈 듯한 기본 이너로 추천해요. 스웨이드 느낌의 리본 집게핀으로 반묶음 해주고 운동화 같은 어글리 굽에 스웨이드 thigh-high 부츠를 신었어요. 이 부츠 완전 따뜻하고 편한데 잘 흘러내리지도 않고 할인받으면 3만원대라서 진짜 진짜 꼭 쟁이셨으면 해요. 귀여운 토트백 딱 들어주면 어떤 아우터에도 잘 어울리는 러블리 룩 완성입니다. 두 번째 룩도 역시 인기 많은 바지 셋업 코디예요. 기본 실루엣의 기본 디자인이라 세트로 장만하면 따로 또 같이 활용도가 최고되는 아이템. 자켓은 약간 크롭 기장이라 무난하니 귀엽고 어깨선이 너무 안 떨어져서 부해 보이지 않아요. 바지는 two button high waist인데 이너 넣어서 연출하기 너무 좋고 뒷밴딩이 있어서 너무너무 편합니다. 하객룩이나 단정한 오피스룩 찾으시는 분들 꼭꼭 소장하세요. 안쪽에는 기본 티를 입었는데 너무 달라붙진 않으면서 너무 크지도 않은 딱 이너로 입기 좋은 기본 티예요. 사이즈가 여러 개고 넣입 빼입 다 좋은 적당한 기장감이라서 여러 장 가지고 있으면 다양하게 코디하기가 좋아요. 저는 브라운백으로 이너와 같이 포인트를 주고 발이 불편하지 않은 무지 구두를 신어주었어요. 세 번째는 딱 붙는 가디건 세트인데 이상하게 말라 보이는 코디입니다. 약간 기모 들어간 원단으로 굉장히 따뜻하고 원단 자체가 조금 힘이 있어서 그런지 군살 실루엣이 좀 덜 드러나더라고요. 가디건이 기장이 많이 짧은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없는 허리가 있어 보이고 조금이라도 얄쌍해 보여서 닫아서 연출하시면 되게 예쁜 핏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오픈해서 입어주셔도 예쁘답니다. 치마는 꼭 가지고 계셨으면 하는데 골덴 치마인데 원단이 아주 부드럽고 기장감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딱 발목까지 커버하는 기장감으로 겨울까지 손이 자주 가실 것 같아요. 뒤트임도 있는데 다리가 많이 노출되는 디자인은 아니고 활동성이 up된답니다. 저는 미니 크로스백으로 매주고 스니커즈를 신어서 편한 데일리룩을 완성했어요.
네 번째는 아주 귀여운 베이비돌 원피스인데요. 품이 굉장히 낙낙한 오버핏이고 팔통이 특히 넓어서 정말 정말 편한 원피스입니다. 허리라인이 살짝 아래에 있고 치마 아랫단이 풍성하게 퍼지기 때문에 실루엣이 엄청 귀여워요. 전체적으로 퍼프 느낌의 뽕실한 느낌이 살아있고 데이트 가거나 귀여운 느낌 연출하고 싶을 때 추천드려요. 사이즈가 넉넉해서 큰 사이즈 분들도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요. 무지 디자인이지만 절개선이 여러 군데 들어가 있어서 너무 밋밋하지는 않은 디자인입니다. 치마가 대문자 A라인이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들한테는 조금 짧다고 느껴지실 것 같아요. 가디건이랑 같이 코디하게 되면 포인트도 줄 수 있고 매력적이에요. 저는 진주 액세서리들을 착용하고 핸드폰이 쓱 들어가는 스타일의 작은 크로스백을 매준 뒤 굽 있는 로퍼를 신었어요. 양말까지 착용해 가을 느낌의 정수인 브라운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베베 바다 언니 느낌의 오버핏 남녀 공용 라이더 자켓을 착용해봤는데요. 레이어드를 여러 겹해서 힙한 코디를 연출했어요. 안쪽에 입은 티는 제가 진짜 상비들에게 너무 추천하고 싶은 티. 가볍고 신축성 좋은 느낌의 기본 티에 크롭 가디건이 붙어있는 레이어드 티인데 아랫단이 벌어지면서 허리라인이 보이고 입자마자 너무 날씬해 보여요. 적당한 카라의 브이넥이고 입었을 때 너무 붓고 답답하고 그럼 추천 안 하는데 진심 너무 편해요. 여기에 완전 널널한 사이즈의 미니 카고 스커트를 입어주었습니다. 카고의 앞주름이 사이드로 잡혀서 흔히 보이는 기본 카고는 아니고 또 주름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뒷밴딩도 있어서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마지막으로 two zipper가 돼서 여러 형태로 연출이 가능하고 완전 넉넉한 품인데 어깨 라인 쪽과 주머니 쪽에 배색이 들어가서 특이한 라이더 자켓을 입어줬어요. 두껍고 바람이 차단돼서 따뜻한 느낌으로 11월 말까지도 넉넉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제가 요즘 자주 매는 스웨이드백을 걸쳐주고 시스루 반스타킹과 워커로 힙한 착장룩 완성해보았습니다. 여섯 번째는 너무 예쁜 주름 타이 티셔츠를 가져왔어요. 차르르한 무광 광택이 고급스럽게 돌고요. 전체적으로 주름이 잡혀있어서 살이 접혀도 큰 티가 안 나면서 글램해 보이는 디자인이에요. 타이도 세트라 자켓 안에 여성스럽게 연출이 가능하고 그냥 하나 있으면 룩에 포인트 주고 싶을 때 무조건 좋을 것 같아요. 전 여기에 랩 스커트를 같이 입었는데 안쪽은 바지고 겉은 랩으로 감싸줘서 치마지만 바지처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여기에 보들보들한 기모 느낌의 no button 라운드 자켓을 같이 걸쳐줬어요. 끝부분 테이핑 처리로 배색 포인트가 있고 색감이 진짜 예쁜 자켓들입니다. 무난한 디자인으로 이런 룩에 걸쳐주시기 좋을 것 같아요. 시스루 스타킹에 포인트 줄 수 있는 실버 메리제인 통굽 슈즈를 신어주고 가벼운 숄더백 들어주시면 완성이에요.
마지막 룩은 많이들 물어보신 저희 자체 제작 상의로 준비를 해봤어요. 도트 포인트가 들어간 티셔츠이고 halter neck으로 끈을 묶을 수 있어서 입었을 때 얄쌍해 보이고 슬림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이 단추들 오픈해서 조금 더 섹시하게도 입으실 수 있고 닫아서 단추 포인트만 해주실 수도 있답니다. 살짝 어깨 라인을 내리면 오프숄더로도 연출이 가능하고 부담스러우시면 넓은 유넥처럼 지금처럼 입어주실 수가 있어요. 딱 붙는 디자인이지만 입었을 때 슬림해 보이고 진짜 예뻐서 추천드리고 싶은 엘더랜드에서만 보실 수 있는 제작티입니다. 여기 아랫단 쪽만 워싱이 들어가서 너무 귀여워 보이는 레트로한 무드의 미니스커트를 함께 매치했어요. two zipper가 가능한 레더 오버핏 자켓까지 딱 매치를 해주면 깔끔한 것 같아요. 이 자켓 캐주얼한 무드로도 연출하기 좋더라고요. 또 two zipper라서 11월까지 아주 손이 잘 갈 무드의 넉넉한 아우터입니다. 통이 널널한 미들 사이즈의 기본 부츠를 신고 같은 tone on tone 코디를 맞춘 숄더 백을 매주면 완성! 오늘 이렇게 daily한 룩 7벌을 또 보여드렸는데 어떠실까요? 어떤 룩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자신을 사랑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 만나요.